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주식시장이 또다시 하락으로 <laughs> 가고 있습니다. 제가 방송하면서도 그래요. 이게 참 웃겨가지고 나오는 웃음이 아니라, 그쵸. 투자를 제가 하면서도 이십삼 년간 하면서도요, 지금 이십삼 년 차 하고 있거든요. 한 번도 쉬어본 적이, 투자 자체가 쉬운 적이 없었어요. <laughs> 돌이켜보면은요. 이렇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투자가요. 어, 투자가 어렵고 다 느끼실 거예요. 지금 계좌가 그나마 금융주들을 들고 있었으면은 좀 이렇게 계좌가 떨어지는 게 방지가 됐을 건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손실 쪽이 굉장히 클 거거든요. 환율이 천사백사십구 원입니다. 거의 천사백오십 원까지 거의 장중에 찍었고, 급등이 한번 나왔었고요. 십구 일 날 어떤 미국의 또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를 해서 또 이런 상황도 나왔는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저는 내년의 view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제 생각은 바뀌지 않았어요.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되고 취임을 하고, 그렇다면은 오히려 천사백 원대의 환율이 급등이 나왔던 부분은 분명히 다시 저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율이 내년에 우리나라가 천삼백 원대로 내려온다면은 주가 자체는, 주식시장은 강하게 반등이 저는 나올 거라고 확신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좀 더 강세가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왜 그러냐면은 많은 애널리스트들, 그런 전문가 분들이 내년 전망이 상고하저더라고요. 그럼 저는 항상 그런 걸 보면은 반대로 얘기합니다. <laughs> 내년은 상저하고다. 아, 저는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처럼 거시경제는 사실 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삼성전자부터 해가지고 마이크론이 또 급락이 나오고, 삼성전자도 좀 일부 반도체주들도 하락을 맞고 굉장히 좀 힘든 상황입니다, 투자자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게 삼 법 개정이거든요. 그 삼 법 개정의 어떤 민주당 쪽, 야당 쪽에서 그걸 토론을 했는데 굉장히 좀 좋은 상황도 제가 많이 봤었고, 제가 그걸 다 시청을 했거든요. 좋은 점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네, 야당 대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지식들이, 그 의지는 충분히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봤고, 물론 그것도 뭐 정치인이기 때문에 표를 또 얻고자 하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의 자금들이 주식시장에 들어와야 된다는 것은 저는 그 생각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삼 법 개정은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기대감이 증시에서 계속 스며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주주 환원율이 좋은 회사, 그러니까 기업이 value up을 적극적으로 하는 회사, 그런 회사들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금융주들이 가장 앞서서 하는 거고, 어, 금융주 말고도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지만 지주사들 쪽을 좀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사주 매입 소각이 이루어지는 회사, 그리고 배당과 성장이 꾸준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을 잘 찾아보시면은 어, 너무나도 좋은 상황들이 저는 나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삼 법 개정이 된다고 해서 바로 주식이 막 떡상하고 급등하고 그러진 않아요. 물론 소수 종목들은 그럴 가능성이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그렇게 흘러가진 않거든요. 그러나 시간의 문제지 결국 기업은 그 가치대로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투자하기가 굉장히 좋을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아셔야 돼요. 꾸준히 시장에 지금 붙어 있어야 되고 절대 주식을 파시면 안 됩니다. 지금이 좋을 때예요. 사람들이 안 좋다고 할 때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살 돈이 없으면 바로 존버 모드 해가지고 근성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버텨야 됩니다. 그리고 월급을 받잖아요. 우리 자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현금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톡톡톡톡 계속 사 모아가야 돼요. 저는 그 점을 굉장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회사들이 좀 싼 가격들이 많이 분포가 되어 있으니 우리 구독자분들이 잘 보셔가지고 제 방송 뭐 라이브 방송에서도 돌려보시면은 종목들도 제가 좀 소개를 했고 그런 것들도 이제 참고해가지고 보시면은 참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요. 장기적으로 낙관론자가 되셔야 됩니다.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에요, 지금은요. 내 계좌가 좀 더 많이 빠져 있어도 낙심하지 마시고 이거 다 올라와요. 여러분들 계좌요, 다 올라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지금은 그걸 모르실 수 있는데 지나고 보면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걱정하지 마시고요. 차분하고 잔잔하게, 그리고 내가 종목을 한 삼십 개를 샀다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결해 가면서 매도를 하고 수익 매도하고 매도한 걸로 수익금은 떨어지는 거 사고 원금은 또 다른 종목 사고 그리고 월급 받으면은 또 떨어져 있는 것들 나눠서 이렇게 또 사보시고, 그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너무 힘드니까 제 목도 지금 굉장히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가지고 지금 다 아픕니다, 몸이. 주식시장도 얼른 회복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꼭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잡주하지 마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